자, 가보자, 가보자. 포켓몬스터 샤이닝 펄. Let's get it. 아, 업데이트는 해야죠. <laughs> 아, 십 분이나 걸려? 알겠어. 흠, 잘 왔다. 포켓몬스터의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나는 마박사라고 한다. 모두가 나를 포켓몬 박사님이라 부르고 있지. 마박사 오랜만이네. 이 세계는 포켓몬스터, 줄여서 포켓몬이라 부르는, 불리는 신기한 생명체가 도처에 살고 있다. 뿅? 먹고장? 우리 인간은 포켓몬과 사이좋게 지내고 있지. 함께 놀기도 하고 힘을 합쳐 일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포켓몬스터끼리 싸우게 하여 유대감을 돈독히 다지기도 하고. 나는 그런 포켓몬들을 자세히 알기 위해 연구를 하고 있단다. 오박사는 다른 지역, 다른 지방입니다. 그건 그렇고 이제 슬슬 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저는 이제 성하정 특 역해 절대 안함. 그냥 이거 하자. 얘 뭘로 하지? 여기서 너는 여러 포켓몬이나 많은 사람들과 만나 무언가 발견하게 되겠지. 그럼 포켓몬스터의 세계로. 자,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재훈이는 네, 장매니저가 아닙니다. 유의해서 오해 없도록 생각해주세요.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빨간 갸라도스 뉴스. 오호, 굳건히 있게. 어, 닌텐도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최신형 게임기다. 티비는 꺼져 있다. 성하는 피씨를 확인했다. 기초 지식. <clears throat> 아, 기초에도 너무 기초인데? 아, 뭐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야, 잠깐만. 아니, 이거까지 사 세대. 아니, 이거를 침대를 누가 이렇게 걸어서 들어가. 이거 딱 이제 옛날에 했던 그 사 세대 그, 그 도트 그래픽에서 이렇게 하거든요? 침대 걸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 진짜 그때 그 시절의 찬란함이네요.
성아, 아까 재훈이가, <laughs> 어, 재훈이가 나를 찾아왔다네. 어, 재훈이 이놈 이거? 어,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그냥. 내가 놀아줘야 돼. 알겠어요, 엄마. 아, 이 친구. 네, 이게 어떻게 이천이십일 년 게임? 그, 그리고 포켓몬스터 시리즈 특. 남의 집문 그냥 막 열고 들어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함. 그렇구나. 재훈이랑 나랑, 아니, 내가 재훈이를 놀아주는 거야. 이거 참, 어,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지. 아, 재훈이 안녕? 아유, 이 잼민이. 아유. 재, 재훈이 어머니시네요. 과연 뭐라고 있을까? 짐도 안 챙기고 지금 나온 거야? 벌금이 열 배 불었네요. 백경유로? 재훈이는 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이 재고 이름이 훈이야. 그러니까 외자 이름이야. 하지만 사람들은 아니, 성까지 붙인 그 재훈이라는 이름이 어, 더 친숙해서 그렇게 부릅니다. 이거 봐봐. 그러니까 얘가 재훈이는 라고 안 하고 재훈은 어 이라고 하죠. 어, 봤어 봤어. 와, 진짜 옛날 생각난다. 이거 도트 그래픽으로 진실호수 가고 막, 어? 이제 진실호수. 찌르고 <coughs> 옛날하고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뭐 이 호수를 본 것만으로 만족해야겠고, 빛나 돌아가도록 하자.
신호지방에 희귀한 포켓몬이 있던가? 실례 좀 지나가마. 어, 박사님 가방 딱 두고 갔죠? 그 저기는 킹꽃숭이와 어, 그냥 팽돌이, 그리고 어, 엄부기가 들어있죠. 찌르꼬, 그치, 국룰이지 이거. 이게 무슨 일이람? 아이, 아이, 저리가, 저리가. 그렇지. 아, 어, 가자. 킹꽃숭이 가보자. 이렇지 떴냐? 어, 까비. 싸운다. 할퀴기. 마구마구 할켜버리기. 이펙트 실화인가? 나 이거 쓰리디에스랑, 쓰리디에스로 했을 때랑 별 달, 달라진 게 없는데. 어? 데이트 다, 저기, 완료했다는데? 얼마 안 걸리네. 얘, 이게 또 졸렬하게 또 상성 좋은 거 골라가지고 또, 에휴. 에? 쓴 거야? 미안해. 우리가 좀 손버릇이 나빠. 네가 이해해줘. 근데 재훈이 진짜 머리 좀 감아야 되지 않을까 저거? 아니 그리고 이거 씨, 아니 아무리 그래도 횡이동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냐고. 아니 이, 이 그러니까 내가 할 땐 되는데 그 얘 재훈이 걸어가는 거 봤어요? 얘 군대야 뭐야 이거? 어? 아이씨, 마박사님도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대사도 똑같네. 흠, 그런가. 그렇다는 말인가. 나중에 연구소로 오는 편이 좋지 않을까? <clears throat> 걔 맞기 싫으면 오라는 거죠? 그, 고소당하기 싫으면? 그냥 돌아가자.
무슨 일이니? 그런 일이 있었구나. 너도 재현도 무사해서 다행이야. 무섭다는 소문. 조조됐다. 아, 드디어 뛸 수 있다. 자, 가보자. 알겠어, 갈게. 애가 구기가 바짝 들었어, 그냥. 아, 코 막혀, 이제. 재채기랑 콧물이 안 나니까 코가 막히네. 네, 성하입니다.
육 개월차 방송인의 장명 센스 기대된다. 큐큐 얘들아 웃을 준비.
이걸 이렇게 부담을 준다고? 아, 나 원래 포켓몬 닉네임 안 짓는 편인데? 아, 아, 이거를 어거지로 짓게. 전 원래 그 부담 두면, 부담되면은, 어, 그 잘 못하는 타입이에요. 이거, 이거 싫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자, 뻥치지 마세요, 박사님. 혹시 냉장고에 먹을 거 없나? 아이, <coughs> 좀 가져와봐. 빛나 아빠도 똑같이 있고. 포켓몬 센터. Friendly shop.
엄마한테 갔다 와야죠? 어이? 어이? 여기서 초보들은 아까 그 진모래 마을에서 포켓몬스터 센터에 들려서 피해복을 시키고 간단 말이야. 사실 그럴 필요가 없거든. 우리 집에 가면? 집에 가면은 이제 엄마가 잠시 쉬고 가렴 이러면 포켓몬들도 함께 쉰다 이 말이야. 이건 이제 내 거다. 중요한 게 뭔데요? 아, 모자. 축구시티 가야 되죠? 린다 안녕? 그거 안 보여줘도 되는데. 이거 빨리 좀 넘기고 싶다 이거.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고마워. 고작 그냥 빨간 몬스터볼 줄 거면서 생색은 오지게 내요 그냥. 어, 드디어 눈 마주치면 베테랑은 어 유형식 배틀. 그 찌르꼬는 쓸만하거든요? 근데 느그머니는 아니야. 어, 불꽃세례. 언제 배웠대? 나 못 봤지? 어? 급소잼?
강하잖아, 강하잖아. 어, 피존 포지션이야, 쟤.